속이 뻔히 보이는 시누이. 몇 달 뒤면 시어머니 칠순이라 큰 시누이가 연락이 왔네요.
언니 칠순 때 가족끼리 여행 가서 파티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계좌로 400만 원 보내주세요.
그러곤 카톡으로 계좌와 함께 일정을 간단히 보내줬더라고요. 신랑은 3남매이고 400만원이면 총 1200만원인데 여행 계획은 가까운 곳에 펜션으로 1박 2일 일정이더라고요. 그래서 신랑한테 카톡 내용 보내주고 아가씨가 이거 칠순 경비 n분의 1한 금액이고 그럼 총 1200만원인데 아니면 혹시 우리가 다 부담하는 거야? 그러자 남편이 무슨 소리냐면서 아가씨한테 전화해서 지출 근거를 받았는데 차량비, 숙박비, 1박 2일 먹고 관광하는 비용이라고 하네요. 펜션도 수영장 딸린 독채 펜션도 아닌 오래된 펜션이고 사진 촬영비며 먹는 거 다 따져도 저 금액은 좀 이상했죠. 남편도 시누이들 속셈을 눈치챘는지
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칠순 챙겨드릴 테니까 그 여행은 너희끼리 알아서 부모님 모시고 다녀와.
언니 저희 3남매 다 같이 가야죠. 안 그러면 엄마 아빠가 저희 싸운 줄 알아요.
저희 돈으로 다 하려고 했는데 마음대로 안 돼서인지 하루가 멀다 하고 연락이 오는데 저도 남편도 무시하고 따로 시부모님과 식사하고 두 분 해외여행 보내드리기로 결정했는데 시누이들과 같이 안 하기로 한 거 잘한 거겠죠?